평가가 이명박보다 낮아요. 이명박보다 낮아요. 대통령 평가가. 지금 2025년에. 이 감옥에 간 이명박보다 평가가 낮게 나왔어요. 그걸 보고 아마 친문들은 약간 충격받았을 거예요.
지금 최악의 대통령이 윤석열이 전두환 박근혜 제치고 1위 했다. 윤석열이 지금 12% 잘한다. 12%가 이제 부정평가가 77, 박근혜도 65네. 전두환은 68이네. 박근혜. 근데 문재인이 33. 문재인이 33. 이명박보다 낮게 나왔다는 거. 이명박보다 낮게 나왔다는 거. 문재인이 이명박보다 못하게 나왔다는 거. 야, 이번에 2025년에. 근데 만약에 저 같은 유튜버가 더 문재인을 비판하고 문재인에 대해서 또 뭔가 윤석열을 갖다가 윤석열한테 정권 이양해준 문재인, 그리고 만약에 이재명 정권에서 문재인에 대해서 치부가 더 드러나기 시작하면, 문재인 수사, 전 정권 수사가 시작되고 문재인의 정권에 대해서 수사가 들어가기 시작하면 문재인이 더 떨어질 수가 있다. 2026년에 만약에 공과 전직 대통령들 공과 평가 2026년이 되면 문재인은 더 떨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.